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의 사랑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단독 뉴스. 어젯밤에 영탁은 정동원 집에 급히 왔다. 무슨 일이 생겼나요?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어제 갑자기 정동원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 선물은 무엇입니까? 영탁이가 갑자기 정동원 집에 급히 와서 막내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줬다고 합니다. 영탁이가 동원에게 책, 과식, 옷을 많이 줬습니다. 영탁이가 도원이에게 용돈도 많이 주기도 했습니다. 막내 정동원이 영탁 삼촌의 선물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알기로는 영탁이가 나머지 멤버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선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톱육 멤버들과의 애정을 소중히 여기는 영탁이가 있습니다. 다른 뉴스. 영탁 막걸리 한 잔, 오십 육십 대가 뽑은 올해의 가요 일 위. 이관왕 달성. 영탁 막걸리 한 잔에 오십, 육십 대가 선택한 올해의 가요가 됐다. 이십일 일 한국갤럽은 이천칠 년부터 매년 말 그해를 빛낸 각 분야 올해의 인물을 발표했습니다. 예능방송인, 코미디언, 스포츠 선수, 영화배우, 탤런트에 이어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가수와 가요 부문 결과를 전합니다. 이는 다른 부문과 달리 올해 칠월, 구에서 십월, 십일월 세 차례에 걸쳐 전국 만 십삼 세 이상 오천백 명을 조사해 산출한 결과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영탁의 막걸리 한 잔은 올해의 가요 오십 대 부문 일 위와 육십 대 부문 일 위를 석권했습니다. 막걸리 한 잔은 영탁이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경연곡으로 공개 직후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에 해당 무대 유튜브 조회수는 현재 이천이백만 뷰를 기록 중입니다. 무대 이후 막걸리 한 잔은 영탁을 대표하는 곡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으며 그는 막걸리 브랜드 광고 모델로도 발탁됐습니다. 지난 오월 예천군 용궁면 소재 농업회사법인 예천양조는 예천의 맑은 물로 만든 영탁 막걸리를 일본격 출시해 전국 음식점 및 소매점을 통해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영탁 막걸리는 티비조선의 가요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순위 이 위를 차지했던 안동 출신 가수 영탁의 이름을 가져와 만들었습니다. 당시 예천양조는 곧바로 영탁 막걸리 제품 개발과 함께 가수 영탁을 광고 모델로 내세워 막걸리 전국 시장 공략에 돌입했습니다. 한편 막걸리 한 잔은 삼십 대와 사십 대 선호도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 더불어 그의 또 다른 노래인 찐이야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도 올해의 가요 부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영탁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